11월 25일에서 28일까지는 그랜드 피에스타 마닐라 2010 축제가 리조트 월드 마닐라에서 열립니다.
여행을 가신다고요? 저희 렌트카를 이용하세요.
필리핀을 찾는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세부의 실룩스 페스티벌, 바기오의 빠낙벵아 페스티벌, 바콜로드의 마스카라 페스티벌과 같은 매년마다 이어지는 각 지방의 페스티벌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닐라에 위치한 리조트 월드 마닐라는 그랜드 피에스타 마닐라 2010을 개최해 좀 더 많은 사람들을 마닐라의 매력에 빠져들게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리조트 월드 마닐라는 이번 페스티벌을 통해 필리피노들의 전통뿐만 아니라 새로운 페스티벌 문화를 만들어 필리핀 최고의 페스티벌 문화를 전 세계에 선사할 것이라고 자신 있게 밝혔습니다. 홍보부 담당 아치 니카시오는 이번 이벤트는 처음이면서 유일한 필리핀의 모든 페스티벌과 외국의 공연을 한데 모은 이벤트가 될 것이다. 그랜드 피에스타 마닐라 2010 이벤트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국내외 관광객이 직접 증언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홍보부 담당 아치 니카시오는 이번 이벤트는 처음이면서 유일한 필리핀의 모든 페스티벌과 외국의 공연을 한데 모은 이벤트가 될 것이다. 그랜드 피에스타 마닐라 2010 이벤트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국내외 관객들이 직접 증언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그랜드 피에스타 마닐라 2010은 매년 개최될 예정이고 쇼케이스는 필리핀이 외국에 반드시 알려야 할 필리핀의 예술, 음식, 음악, 페스티벌 등이 한데 어우러져 진행될 것이다. 우리의 목적은 리조트 월드를 필리핀에서 꼭 들려야 되는 관광지로 만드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25일부터 28일까지 열리는 이번 페스티벌은 25일에는 페디캅 샌드위치 울반덥, 프랑코 등의 로컬 밴드로 구성된 피노이 락 콘서트가, 26일에는 현재 저니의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아넬 피네다의 원밴드인 아모밴드의 공연, 27일에는 필리핀을 대표하는 배우들이 대거 출연하는 카옵스라는 연극 공연과 힙합 댄스 챔피언 필리핀 올스타의 공연, 중국 기예단과 스페인 오토바이 스턴트 예술 공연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시가 행진과 그랜드 피에스타 런 2010과 같은 행사도 준비 중입니다.